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자능력검정시험 배정한자 제47강입니다. 자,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더워지면 공부하기 싫어지죠, 그죠? 봐도 눈에 안 들어오고 짜증만 나고, 그죠? 자, 이럴 때 계속 보고 있어야 됩니까? 한자를. 아무리 한자 시험이 중요하다지만은, 자, 이럴 때 여러분 과감하게 책을 한번 듣고 저기 밖에 나가서 바람도 한번 쐬시고 수박도 좀 한번 먹어보시고 이렇게 해서 기분 전환 좀 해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. 안 되는데 <laughs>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것은 오히려 더 효과가 나니까 여러분들 기분 전환하시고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학습의 효과를 조금 더 올려보시길 바랍니다. 자, 보시겠습니다. 자, 낙타 타자 보겠습니다. 낙타. 자, 낙타 아시죠, 여러분? 저 사막의 교통수단 낙타 있죠, 그죠? 자, 이 낙타라는 동물은 이제 우리가 그 용도를 보면 말하고 비슷하죠. 말 타고 다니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이 말맞자 부수가 일단 들어갔습니다. 자, 그럼 뒤에 있는 글자는 뭐냐 하면은 요 뒤에 있는 글자, 자, 요게 아직 우리가 안 배웠는데 바로 다음 화면에서 나올 겁니다. 이게 뭐냐 하면은 비탈질 타자랍니다. 비탈질 타, 비탈질 타. 자, 그래서 바로 이 타가 하나의 소리 부분으로 온 것입니다. 자, 낙타. 일단 말 사촌이라 생각하세요. 말 사촌. 말 사촌하고 누가 있습니까? 누가 있습니까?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소. 소가 있고, 그 다음에 저 중동 지역에서는 뭡니까? 바로 낙타죠. 자, 말의 사촌입니다. 자, 그러면 단어를 보면, 자, 낙, 자, 그렇죠. 이게 뭡니까? 쇠젖 락자죠. 쇠적, 쇠젖. 소우유 있죠. 소젖. 쇠젖 락. 그 다음에 낙타타에서 낙타. 자, 이렇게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타. 자, 세조자죠. 그죠? 타조, 타조, 타조. 자, 현존하는 새 중에, 조류 중에서 가장 큰 조류죠. 그죠? 타조. 목도 길고 다리도 긴 그 타조입니다. 자, 그 다음 길고 둥글 타자 보겠습니다. 길고 둥글 타. 자, 나무 목자가 나왔고, 일단 나무 모양인데 좀 길고 둥글어요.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뒤에 있는 글자, 우리가 배운 글자를 보면은, 자, 여기 수나라 숫자죠. 이게 수나라 수, 수나라 수, 수나라 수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거 붙이고, 여기 흑토자를 붙이면 뭐죠? 흑토자를 붙이면 떨어질 타, 떨어질 타, 떨어질 타자죠. 떨어질 타. 자, 그래서 이 오른쪽 부분하고 떨어질 타자하고 이렇게 좀 연관을 지어 본다면 소리 부분은 좀 있습니다. 소리 부분이 타. 아니면 자, 이 간단하게 수나라 숫자를 그냥 생각해 가지고 예전에 이제 중국에 있었던 수나라 있죠, 그죠? 그 수나라의 지형이 자, 어떻게 생겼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? 길고 둥글게 생겼다. 수나라의 지형이 길고 둥글게 생겼다. 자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단어를 보면 타, 자, 둥글원, 그 다음 모양형 해서 타원형, 타원형. 자, 계란 모양이죠, 그죠? 타원형. 그 다음에 게으를 타자 보겠습니다. 게으를 타. 자, 게으를 타. 자, 게으를 타. 자, 뒤에 부분이 소리 부분이죠, 그죠? 앞에서 나왔던 길고 둥글 타. 또